안녕하십니까. 지금 약간 캠이 잘 못 잡고 있어가지고 평소보다 빡센 조명을 켜서 약간 힘들고요. 네, 약간, 그렇고요. 약간 지금 약간 조명 때문에 지금 좀 부끄러워요. 잠시만요. 화장이 너무 진하게 보여. 조명 때문에. 화장 그렇게 안 진한데. 그래요? 그럼 이제 치우겠습니다. 평소랑 비슷하고 평소랑 비슷한데 평소랑 비슷하지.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아니 근데 한복 입고 온다면서 킹무는 어디 갔죠? 저는 꽃만 보이는데요. 킹무야 나와라 유.
오늘은 간신? 아, 머리 뒤에가 조금 진짜 와! 진짜요? 여러분 전신 한번 보여드릴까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어때요? 예쁘죠, 한복? 예쁘죠? 여기에 신발도 있어요. 신발도 빌려왔습니다만.
화벨 못 잡는 건 킹무에게서 너무 빛이 나서 현대기술론 못 잡는 거 아닐까?
<laughs> 적당히 뭔가 자연스럽게 하십시오. 간신도 자연스럽게. 너무 티나면 또 안 됨. 약간 그거 같지 않아? 뭔가 그 시집 가고서 첫 번째 명절인 거지. <laughs> 여러분 너무 고마워요. <laughs> 오늘 간신데이인가요? 어색하네요.
왜 케이프?
언니 언니 화사하게 꽃 달린 분홍 한복 넘나 잘 어울려요.
비데이어니 안녕하세요. 오늘 간신
미모가 빛이 난다고.
<laughs> 괜찮아요. 저 이제 저거 원래 항상 키는 거거든요? 예쁘다고요?
아, 이거 너무 좀 줄여볼까? 좀 괜찮은 것 같다. <laughs> 전신 한 번만 다시 보여드릴게요. 이거 여러분 봐봐요. 안에 원래 그게 따로 있고 이거는 또 추가로 한 거예요. 요것도 하고 내가 <laughs> 조선의 컵카다는 <laughs> 와, 여러분 너무 고맙습니다. 예설리님. 떡국 안 먹고 여러분이랑 같이 먹으려고 냅뒀어요. 떡국은 물론 주문했습니다. 직접 만들지 못했어요. 여기 떡국이고요. 잘 먹겠습니다. 떡국 먹어볼게요. 떡국? 몰라? 언니가 시켜줬어. 아니요. 시켰어요. 너무 배불러요, 여러분. 이거 소화가 안 돼요. 여러분, 여기 숨을 쉴 수가 없을 만큼. 옷에 묻어도 당황하지 말래. 그냥 퐁퐁으로. 아, 진짜 이거 코르셋이야, 코르셋. 숨을 크게 못 쉬어. 조금만, 조금만, 조금만 그거 해야겠다. 밥만 다 먹고 이거 조금만 조절을 하겠습니다. 저 진짜 얼굴 진짜 동그랗죠? 미쳤나봐. 아무튼 이렇게 하고 가면 그러면은 아씨 누구십니까? 이런 아구 이렇게도 하고 그런 거죠. 아, 나는 약간 이거 같아. 나는 약간 그 아씨가 탈출하기 위해 약간 비싼 옷을 시녀한테 입혀놓은 거지. 내가 그 시녀인 거지.
누구냐? 누가 감히. 그래서 할 줄 아는 게 뭐예요? 아니, 뭘 없어요. 할 줄 아는 거 그냥 이렇게 누군가가 우리 집에 들어왔을 때 쑥대머리. 아! 사극 OST 다 불러야겠다, 오늘. 사극 OST 신청받겠습니다. 아, 인연. 약간 테스트식으로 해볼게. 사망회원님 안녕하세요. 오케이, 들어보겠습니다.
세상에 처음 날 때 인연인 사람들은 선과 선의 붉은 실이 이어진 채 온다 했죠. 당신이 어디에 있든 내가 찾을 수 있게 선과 선의 붉은 실이 이어진 채 왔다 했죠. <clears throat> 눈물진 나의 뼈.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laughs> 압니다. 자기야, 자기야. 우리 자기 지수 초코우유 먹고 싶어. 추루추루. 초코초코 초코우유 사줘. 히. 그리고 솜사탕도 사주면 안 돼? 자기 입술처럼 달콤한 거 너무너무 먹고 싶단 말이야. 뭐? 다 사준다고? 우리 이쁜 자기 너무너무 사랑해.
엄마, 나 이렇게 돈 벌어. 사람들이 나 나락이라고 그러고. 나락이라 그러고.